갑작스러운 손톱 위급 상황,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외출 중에 혹시라도 깨진 손톱 때문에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? 크고 무거운 손톱깎이를 찾기 위해 가방을 뒤질 필요 없습니다. 느루무드 미니 손톱깎이 키링 열쇠고리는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. 이 작고 세련된 아이템은 주머니나 작은 가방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로 비상시에도 즉시 꺼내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실용성을 겸비한 이 제품 하나면 불편함 없는 외출이 가능합니다. 느루무드 미니 손톱깎이 키링으로 언제 어디서든 깔끔함을 유지하며 편안한 일상을 누리세요. 여행 중 손톱 정리가 필요할 때 번거롭고 지저분한 문제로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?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세요. 트렌디포 휴대용 접이식 캐리어 손톱깎이 클린골드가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 드립니다. 이 제품은 손톱 튐 방지 기능을 통해 주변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또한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작은 공간에도 쏙 들어가 휴대가 간편합니다. 게다가 걸이가 포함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든 쉽게 찾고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. 이제 스마트한 손톱 관리로 여행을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 보세요. 트렌디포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. 올인원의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필요한 모든 것을 한 번에 찾는 과정이 얼마나 번거로운지 알고 계실 겁니다. 이제는 여기저기 헤매지 말고 간편하게 해결해보세요. 777 Clippods 에센셜 세트를 소개합니다. 이 세트 하나면 다양한 필요를 한 번에 충족할 수 있습니다. 여러 제품을 따로따로 찾느라 소중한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. 호환성 걱정 없이 완벽한 조화 속에서 일상의 편리함을 느껴보세요. 이어지는 장면에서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777 Clippods 에센셜 세트를 만나보세요. 차원이 다른 편리함을 체험하세요.